다른 사람이 뭐라니까 좋아하는데. <laughs> 예? 뱅크가 더 좋아진 것 같은데. 여기가 그 장소인 것 같아. 오, 흙이 쓸려, 쓸려. 많이 부드러워졌어. 여긴 또 척척하네. 아, 여기서 애들이 그럴만하네. 오, 아직 다져지지가 않았네. 경사가 심해. 속도를. 아이고, 천천히 오세요. 애기 있어요. 천천히. 아, 쟤 괜찮나? 아니, 속도가 많이 나면은 굉장히
경사 센데?
속도 빨라지죠?
경사가 세네. 어우, 팔 아파.
아까 넘어진 애기 아직도 있는 거예요, 저기?
예.
아직도 있는 거래?
첫 회인데?
첫 해야?
네.
아, 그럼 첫 해 애가 넘어진 거야?
응, 아까. 왜 아직도 안 내려오셨네?
아니면 물어봐 주세요. 전화해 주냐고. 밑에 ATV 타고 올라오면 되잖아, 여기.
그러니까. 내려가서 그럼 이사님한테 얘기하는 게 낫겠는데?
아, 첫 해야?
네, 첫 회요.
그러니까 그걸 키파님이랑 착각했나 보네.
빨리 저기 속도. 나는 위험하더라고.
응, 위험하긴 하네.
내려가서 얘기해 주죠.
얘기해줘야 되겠다.
응.
아, 나는 그래서 누가 있길래 그 얘기가 아직도 못 내려다 해서 좀 천천히 갔었는데
아니, 저 잠깐인데 올라가서
아니야, 여기서 거리
아니,
아니야, 꽤 돼요, 꽤 돼.
멀어.
꽤 돼요?
물어보면 뭐해.
응.
내려가서 빨리 보내줘야지.
응.
아, 그래요. 그러면 내려가서.
그 위치를 우리가 해서 알려주는 게 나아.
네, 그렇게, 그게 낫겠네. 카운터에 가가지고 바로 카운터 쪽으로 가가지고.
오, 속도 빨라가지고.
아, 저분이 첫해님이에요? 어.
아, 애기 다쳤어?
아니, 얼굴이 낯이 익더라고. 어, 바뀌었네? 바뀌었어, 바뀌어. 와우! 오, 재밌어졌어. 예. 어우, 야, 이씨, 이거 뭐냐. <laughs> 저게 돼. 아, 저기 가서 얘기해줘야 될 것 같아.
이게 많이 아픈 것 같던데.
그러니까요, 저까지 끌고 내려온 것도 얼른 가서.